여러분, 이천오십 년까지 유럽에서 땅을 더 이상 개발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오늘은 바로 이 거대한 유럽의 토지 퍼즐 한번 같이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백이십육만 헥타르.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이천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그러니까 불과 십팔 년 동안 유럽에서 도시 만든다고 사라져버린 땅의 면적이에요. 진짜 상상도 안 가는 규모죠. 그럼 이 엄청난 땅은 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원래는 뭐였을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놀랍게도 칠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농경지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먹고 사는 식량을 키우던 바로 그 땅이 도시가 되어버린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마구잡이로 땅을 바꿔버리니까 결국 더 큰 문제가 터지고 맙니다. 지금 유럽 토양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건강하지 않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병들어 있다는 건데요. 이건 정말 보통 심각한 경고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문제를 좀 제대로 들여다보기 위해서요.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먼저 유럽이 내건 아주 야심찬 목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토양 위기에 맞서기 위해서 유럽연합이 정말 장기적인 해법을 하나 딱 내놨습니다. 그게 바로 이천삼십 토양 전략의 가장 핵심적인 목표인데요. 그 목표가 뭐냐? 바로 순토지 수용 제로입니다. 이게 좀 말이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이천오십 년부터는 딱 균형을 맞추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땅을 이만큼 개발했다? 그럼 그만큼의 다른 땅을 다시 자연 상태로 되돌려 놓는 거죠. 뭐랄까, 일종의 토지 제로섬 게임 같은 겁니다. 자, 들어보면 목표 자체는 되게 그럴듯해요. 새로 쓴 만큼 되돌려 놓는다. 엄청 간단해 보이잖아요? 근데 말이죠. 바로 여기서부터 문제가 아주 그냥 꼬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모든 건 이 질문 하나로 모아져요. 좋아, 목표는 알겠어. 근데 뭘 토지 수용으로 칠 거냐? 이겁니다. 도대체 뭘 기준으로 계산해야 할까요? 이게 진짜 생각보다 훨씬 골치 아픈 문제더라고요. 일단 넓은 의미에서 토지 수용이라고 하면요. 땅의 쓰임새 자체가 바뀌는 걸 말해요. 예를 들어서 숲이나 밭이었던 곳이 아파트 단지나 도로 같은 뭔가 인공적인 공간으로 바뀌는 그런 과정 전체를 말하는 거죠. 반면에 토양 피복은 훨씬 더 물리적이고 직접적인 개념이에요. 말 그대로 땅 위에 콘크리트나 아스팔트를 쫙 깔아서 흙이 아예 숨도 못 쉬게 그냥 덮어버리는 거. 그걸 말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핵심적인 차이가 딱 보이시죠? 토지 수용은 땅의 역할이 바뀌는 거고 토양 피복은 땅을 물리적으로 덮어버리는 행위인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두 개가 항상 똑같지는 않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공원을 생각해 보세요. 농지를 공원으로 바꾸는 건 토지 수용이지만 흙을 다 덮어버리는 토양 피복은 아니잖아요.
바로 이 정의가 애매모호하다 보니까 유럽 대륙 전체가 완전히 제각각 다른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뭐 말 그대로 동상이몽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진짜 확 와닿으실 거예요. 통일된 기준이라는 게 아예 없어요. 예를 들면 룩셈부르크는 공원이나 운동장도 개발된 땅으로 포함시키는데 체코는 또 아니라고 하거든요. 이러니까 나라별로 데이터를 비교하는 게 의미가 있겠어요? 제대로 된 통계가 나올 수가 없죠. 근데 또 재밌는 건요. 가끔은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기 에스토니아 사례가 딱 그런데요. 지역에 물이 너무 부족해지니까 그냥 이 년 동안 모든 건설을 금지시켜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거대한 위기가 오히려 강제적으로 변화를 만들어낸 거죠. 결론적으로 보면 유럽 국가들은 크게 세 그룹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독일이나 스위스처럼 이미 목표 달성이 좀 쉬워 보이는 나라들이 있는가 하면 에스토니아나 폴란드처럼 가야 할 길이 한참 먼 나라들도 있는 거죠. 그야말로 처한 상황이 천차만별입니다. 자, 근데 이게 그냥 정책이나 환경 문제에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지갑 사정, 그리고 우리가 사는 동네의 미래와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된 이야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가장 뜨거운 논쟁이 딱 불붙는 겁니다. 아니, 땅을 지키는 건 좋은데 그럼 우리 집값은 어떡하라고 하는 거죠. 과연 건강한 땅을 지키는 것과 서민들을 위한 저렴한 집을 짓는 것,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는 걸까요? 사실 문제의 핵심에는 아주 단순한 돈 계산이 깔려 있어요. 개발업자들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미 건물 들어서 있는 비싼 도심 땅을 사서 재개발하는 것보다 저렴한 외곽의 녹지를 사서 새로 짓는 게 당연히 훨씬 이득이잖아요. 바로 이 지점에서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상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나라마다 정의도 다르고 복잡한 경제 문제까지 얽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과연 이천오십 년까지 순토지 수용 제로, 이거 진짜 달성할 방법이 있긴 한 걸까요? 다행히 전문가들이 명확한 네 가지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 목표를 그냥 따로 떼어놓지 말고 주택, 교통, 경제 같은 모든 정책에 녹여내야 한다는 거고요. 둘째, 제발 토지 수용이 뭔지 이유 차원에서 정의부터 하나로 통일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와 계속 대화하고 마지막으로 세금이나 인센티브 같은 새로운 경제적인 방법을 만들어서 변화를 이끌어야 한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요, 단순히 개발 면적 제로라는 숫자를 맞추는 게임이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이건 우리 발밑의 땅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꾸라는 요구인 거예요. 땅을 그냥 쓰고 버리는 자원으로 볼 게 아니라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한 소중한 기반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나 서로 다른 생각과 이해관계를 가진 유럽 국가들이 정말 너무 늦기 전에 소중한 토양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의 뜻으로 뭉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시간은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